오늘 선생님 오늘 캠프 오시기 전에 어, 턱이 좀 선천적으로 좀 안 좋으셔서 내가 생현미를 잘 먹을 수 있을까 걱정이 많으셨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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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근데 막상 와서 혼자 하실 땐 잘 안 되셨는데 막상 와서 직접 배우시니까 어떠셨어요?
네. 아, 이게 모든 밸런스가 중요하구나.
음, 네.
집에서는 일정한 악력으로 되게 약하게 씹다 보니까 막 한 번 삼키는데 한 십 분 이상은 걸렸던 것 같아요.
네. 어,
여기서도 살짝 조절이 좀 안 되는 건 처음엔 있었는데 그래도 지금은 좀 감이 와서 시간도 확실히 단축되고.
네. 네. 확실히 직접 배우니까 감이 오시죠.
예.
그 감을 한번 느끼고 이제 그거대로만 쭉 가는 거랑, 아, 이게 현미 먹기 힘들다.
예.
그러니까 제대로 안 배우고, 아, 현미 먹기 힘드네. 아, 위험하네. 치아에 위험하겠네.
예.
예, 제대로만 먹으면 오히려 씹을수록 건강해진다라는 책이 있을 정도로 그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하니까는 침으로 녹여 먹으니까 치아에 부담이 하나도 안 되시죠.
음. 예.
예, 그렇게 먹으면 오히려 치아랑 잇몸이 튼튼해지거든요.
음.
근데 이 제대로 하는 법을 모르고 그냥 아, 위험하겠다 하고서 멀어지시면은 정말 이 최상의 건강과 멀어지는 거라서 전 그게 너무 안타깝거든요.
예.
근데 오늘 어, 멀리서 오셔가지고 제대로 배우셔고, 배우셔서 그리고 무엇보다 배생다를 목숨 걸고 예, 한다는 그 의지가 너무 감동이었는데 오늘 제대로 배우셔서 좀 너무 기쁩니다.
네. 예.
어떠셨어요? 뭐, 뭐 현미 먹는 거 말고 오늘 또 전반적인 얘기들을 차 안에서도 그렇고 많이 했어요.
예.
네, 결국에는 자연이 가장 중요하고 생명에 담긴 음식을 먹어야 된다.
예. 결국은 나아지겠죠. 좀 특이한 불면증이긴 하지만.
네, 그리고 뭐 아까 뭐 전신암이나 치매 완치되는 영상 보셨잖아요.
예.
훨씬 더 무서운 것들이 완치가 되니까.
예.
하지만 불면증도 굉장히 위험한 병이기 때문에 저는 한 달 완생, 네, 한 달 완생을 추천드립니다.
예. 아, 완생 자체는 어렵진 않아요, 진짜.